안녕하십니까. 하미남늬우스, 하미남의 돌직구 한마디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은 하남시장 취임 삼 주년 기자회견을 다녀왔는데요. 거기서 제 느낀 점입니다. 디 삼백삼십육 일 다음 지방선거 시장, 시의원 정말 잘 뽑아야 합니다. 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그 저희 지방자치제 그 하남시 시장을 뽑은 지 취임한 지 삼 년이 되는 날이라고 해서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지난 삼 년간에 있었던 일, 일, 나머지 남은 임기 일 년간의 일에 대한 그 기자회견을 했던 날인데요. 그 기자회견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점은 그렇습니다. 어우, 벌써 이렇게 됐나. 그 다음은 어, 다음번 정말 잘 뽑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누가 될까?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 누가 돼야 된다, 뭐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어, 정말 지금부터 생각해서 좋은 후보가 뽑혀야 하남시가 좋은 시장, 좋은 시의원 뽑혀야 하남시가 정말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고 발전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지방선거는 정확하게 제가 오늘 따져보니까 이천이십육 년 유월 삼 일, 지금으로부터 총 디 삼백삼십육 일이 남았습니다. 삼백육십 일이니까 한 달을 빼면은 약 한 십일 개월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거날이 십일 개월이니까 십일 개월, 보통 그 삼 개월 전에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뭐 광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백이십 일 전에 예비후보 등록을 합니다. 삼 개월에서 사 개월을 뺀다고 하면 이제 그 선거 전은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물밑 전쟁은 시작되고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반 시민들은 아니지만 정치권에 있는 분들은 벌써 전, 경쟁과 준비가 시작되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 시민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시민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그리고 또 기자, 그 기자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지금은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우리가 뽑았던 의원들이 잘했는지 못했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되짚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다음번 잘 생각이 되지 않겠습니까? 누군가는 성적표도 한번 매겨야 될 것이고, 누군가는 잘했는지 잘못했는지 해야 다음번에 할 거 아니, 다음번에 투표를 할 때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뭐 재선을 한다고 나왔을 때 얘가 잘했으면 밀어주고 못했으면 떨어뜨려야 되는데 정보가 거의 없다라는 이야기죠. 그죠? 얼굴 보면. 그래서 그런 어떤 검증 과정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런 부-, 부분에서 언론에 대해, 언론의 역할도 되게 중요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해보게 됩니다.
자, 하남시 인구가 지금 삼십이만에서 삼십삼만으로 가고 있고, 교산 신도시가 들어왔을 경우에 오십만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그 자치단체 하남시. 시장은 단 한 명입니다. 단 한 명의 시장이 그 천삼백 명, 천이삼백 명이죠. 그 공무원들을 이끌고 하남시라는 도시를 이끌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각종 인허가권을 가지고 있으며 일조 정도 되는 예산들을 활용해 가지고 각종 사업, 민원, 발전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것들, 물론 더 상위 단체죠. 뭐 경기도가 됐든지 뭐 단체 등과 협조를 통해서 가게 되는 것, 정말 대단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시정을 견제하고 그 시정에 대해서 법률적인 조례를 개정을 하고 그리고 감사를 할 수 있는 기능, 하남시 의원, 얼마나 중요한 문제겠습니까? 이런 분들을 선택함에 있어서 뭐 정당에 뭐 가번을 받았다고 된다든지 또는 뭐 나랑 많이 만나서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꼼꼼하게 따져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택, 선출직 공, 선출직 공무원들은 공약을 내게 돼 있습니다. 내가 당선된다면 이러이러한 일을 하겠습니다라는 일을 하게 되고 그 공약을 얼마나 이행했는지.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이현재 하남시장이 삼 년 전에 당선이 되었지 않습니까? 당선되기 전에 내놓은 공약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공약들이 어떤 것인지 따져봐야 될 것이고요. 그 공약이 얼마나 이행이 되는지도 따져봐야 될 것이고 그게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지금 현재 시점에서 지금 그 후보들 또는 예비 후보 이런 것들, 그 출사를 꿈꾸는 분들은 공약을 따지지 않겠습니까? 과연 어떻게 공약을 해야 될 것이냐. 예전에 생각했던 것 바뀔 수도 있고요. 방향이 지나갈 수도 있고 안 했던 것도 있고요. 그 공약은 그냥 말 그대로 공약, 공허한 약속으로 바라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번에 선거를 우리가 선거할 때 물론 뭘 보고 선택을 할 것이냐, 짧게 말씀해 보겠습니다. 현재 현직에 있는 분들이라면 지난 사 년 전, 지난 삼 년 전에 했던 공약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약, 그게 과연 옳은지 다친지, 그리고 그걸, 그, 그걸 공약으로 내세워서 선택이 됐잖아요. 그럼 공약을 얼마나 이행했는지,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공약, 말 그대로 공수표만 던져놓고 했는지, 아니면 진지하게, 진지하게 하남시의 발전에서 공약을 내어놓고 그것을 위해서 뚜벅뚜벅뚜벅 한 번 걸어갔는지, 그 방향은 맞는 것인지, 이게 과연 하남시의 장기적인 발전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것인지, 아니면 뭐 개인적인 욕심 또는 정당적인 욕심 또는 기타의 어떤 흔들리는 것은 아닌지라는 것들을 따져봐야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하는 것이 지금 우리들이 준비해야 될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D 삼백삼십육 일입니다. 일 년이 조금 더 십일 개월이 남았지만 어찌 보면 선거 전까지, 선거 전 예비후보 등록 뭐 이런 어떤 선거 전 시작을 알리는 것까지 육, 칠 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은 이 상황에서 우리 하남 시민들 또는 오피니언 리더들 또는 기자들 또 이런 분들, 정당에 계신 분들은 과연 다음번 출마하시는 분들이 어떤 공약을 낼 것이냐, 기존에 냈던 공약들을 이행할 것이냐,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의하고 노력하고 고민하고 검증하는 것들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하미남의 한마디, 돌직구 한마디, D 삼백삼십육 일, 뭐가? 다음 지방선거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번 삼백삼십육 일이 되면 다음번 하남시장, 경기도의원, 그리고 하남시의원이 결정이 되게 됩니다. 그들이 나, 그 이후 사 년간의 시정을 펼치게 되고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들은 공약에 선택을 하고 공약을 걸고 공약을 약속하고 그 공약을 이행해야 되는 것이라고 한다면, 지금 저희들은 다음번에 출마하시는 분들의 공약에 대해서 어떻게 고민해 봐야 될 것이고, 기존에 당선됐던 분들 또는 기존에 활동하시는 분들이 여태까지 어떤 공약들을 냈으며 그 공약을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으며 어느 정도가 되어 있으며 그것이 과연 합리적인지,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절차를 무시하고 간 것이 아니라 시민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갔는지에 대한 명쾌한 그 결론 또는 어떤 그 평가를 내린 이후 다음번에는 누구에게 그 키를 맡게 될 것인가를 고민하고 생각하고 해야 될 시기가 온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